네, 금요일 새벽부터 일단은 시황을 계속 드리기 시작했는데, 음, 보시면은 어제 열한 시 그때 이제 구간 이탈 시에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익절가 정해드리고 잠이 들 것 같아서 익절을 하고 끝냈습니다 하시는 분도 계셨고, 일 차 익절가 모두 터치 완료해준 이 시점도 있었어요. 그렇게 수익적으로 마무리를 됐고, 어, 오전에 그리고 제가 여덟 시 반쯤에 이 컵앤핸들 패턴이 의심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 구간 이탈 시에 잡으시려고 제가 보내드린 건데, 어, 구간 이탈은 나오지가 않았어요. 사실상 나오지가 않았고, 요 그림인데 이 그림에서 이탈 시에 잡으려고 했지만은 어, 이탈 없이 상승한 모양새를 보여줬고, 오늘 전체적으로 일단 정리부터 해드릴게요. 그리고 이평선 모이는 구간으로 흰색선 저항 누름, 눌림 재차 상승 움직임을 보여준다면 상승세 전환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평선이 모이는 구간 흰색선 저항 후, 자, 올림목이 나오고 나서 이 추세선을 이탈을 하니까 이평선이 이렇게 내려왔죠. 내려오는 이 시점에 저항선이 작용을 해서 내린다면 단기적으로 하락으로 돌파할 수 있는 자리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쵸? 이 부분에서 이 부분까지 일단 캔들이 이평선의 다음 모습을 보여줬죠. 그리고 단기적 수익을 노리신다면 이백 일 흰색선 저항 캔들 하락 시에 분할 매집으로 대응해 보셔도 좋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 부분이죠. 이 부분에서 자, 이 부분에서 지금 저항 작용을 하고 여기까지 내렸던 모습을 보여줬고, 다시 한번 재차 상승을 했지만 이평선 뚫지 못하고 다시 한번 하락 캔들이 나오면서 여기서 다시 한번 하락을 해주고 있는 모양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보시게 되면 이 구간에서 이평선 저항에서 한번 단기적인 수익을 얻어갔고, 여기서도 지금 잡아서 여기까지 지금 수익을 얻고 있는 상황인데, 어, 딱 지금 뭐 이분도 지금 잘하셨는데 이분은 알트코인이시더라고요. 알트코인으로 좀 하셨는데, 자, 그리고 설명을 또 드렸어요. 중간중간 제 외부에 있어서도 설명을 드렸어요. 이 구간 이탈하면 이제 상승세에 전환을 할 수도 있고, 캔들이 마무리가 어떻게 되는 거에 따라서 일단은 지켜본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이 말씀드린 이 부분에서 지금 단기적으로 수익을 보고 있고, 이평선 저항 구간 분할 매집 한 번 더 말씀을 드렸죠. 이 구간 한 번 더 말씀을 드렸고, 어, 그리고 나서 지금도 현재 홀딩 중이라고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 자, 지금 움직임을 보면 이 cup and handle 패턴이 이상적으로 나올 수 있었는데 이 구간을 이탈하면서 상승세 전환을 했지만 이평선의 저항이 걸렸고 여기서 단기적으로 수익을 노렸던 상황이에요. 그리고 재차 상승을 했죠. 재차 상승하고 다시 한번 이탈하고 다시 한번 상승을 할 수 있는 움직임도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특징상 자 보시게 되면 저점을 계속 계속 이제 갱신을 해주고 있어요. 그쵸? 저점을 계속 계속 갱신을 해주고 있지만 자, 고점도 계속 계속 갱신을 해주고 있죠. 그래서 여기서 지금 만약에 저항이 났다 그러면 지금 뭐 또 그림을 유추해 볼 수 있는 거는 패턴이 이 부분이랑 좀 비슷하죠. 이 부분도 계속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둥, 둥근 모양을 그려줬죠. 여기도 지금 계속 이런 모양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다시 한번 저항을 받고 내릴 수도 있고 올라갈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죠. 저점 갱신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서 하락 이탈을 보여줄 수가 있죠. 근데 이상적으로 움직임을 뭐 판단을 하는 거에 있어서 단기적으로는 이렇게 사이클을 보고 있지만은 좀 이해가 되시게 이 비트코인 십오 분 봉입니다. 비트코인 십오 분 봉이고 어, 좀 지저분할 수 있으니까 몇 가지는 지울게요. 저항이 나왔던 구간들, 자, 지금 저항이 나왔던 구간들, 일단 이 이전의 저, 고점이죠. 이전의 고점을 지금 돌파를 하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고점은 높아졌어요. 사실 높아졌고 여기를 맞춰서 간다 하면, 자, 이 패턴의 이 박스권이죠. 지금 박스권의 움직임인 건데 이 박스권의 패턴으로만 보면 자, 더블 top의 모양도 의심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만약에 여기서도 뭐 이런 식의 하락을 보여줘서 여기에 한번 닿는다 하면 지금 여기서 잡는 모양을 이런 식으로 지금 그려놨잖아요. 여기서 고점을 높여서 다시 한번 상승을 한다. 그럼 여기서 다시 한번 매집을 하는데 이평선 여기서 내려오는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매집을 해서 저항을 맞는다 하면 또 하락을 하겠죠. 하락을 하면서 이 구간까지도 하락을 할 수가 있고, 지금 가격 변동이 요만큼이 계속 박스권에서 움직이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게 된다 하면 이 구간을 하락 이탈을 할 때가 조금 더 확실한 이제 쇼타점이 될 거고, 지금은 이 double top을 의심을 하면서 지금 이 그림 자체는 끝났어요. 이 그림 자체는 끝났고, 우리가 지금 생각해야 되는 거는 이러한 패턴이란 말이죠. 이러한 패턴인데 여기서 다시 한번 상승을 한다. 그러면 이 부분이 저항선이 되겠죠. 여기 내려오고 있으니까. 그렇죠? 그리고 다시 한번 하락을 할 수 있는 가능성도 있고, 저점이 계속 갱신이 되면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움직였던 것처럼 여기서도 이렇게 이렇게 움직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움직인다고 가정을 하면, 자, 요런 식의 움직임을 가정을 한다고 하면 여기도 요런 식의 움직임이 가정이 되고, 이 부분을 크게 그림으로 보면 요런 모양이 생기고, 이게 이제 double top이라는 건데, 여기서 이탈하는 요 시점, 요 구간을 새로 갱신하는 요 시점에서 다시 한번 하락을 잡아 볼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지금 보시는 구간을 패턴으로 따지자면 요런 패턴이고, 여기서 요런 식으로 움직인다는 건데, 여기서 지금 반등세가 나오고 있죠. 다시 한번 상승을 하는데 이 이백일 선에서 걸쳐서 저항을 맞을 수가 있고, 다시 한번 쭉쭉 올려서 이번에 고점을 더 높여서 얘랑 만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미 만나는 구간에선 저항을 작용하기 때문에 아래로 쏟을 가능성이 더 크고, 그리고 여기서 지금 돌파를 못 해주면 하나, 두 번, 세 번 찍었잖아요. 여기서 지금 반등세가 못 나오고 다시 한번 내린다 그러면 하락 구간 이탈이 돼버리겠죠. 그러면 옆으로 흘러서 천천히 흘러서 내리던가 했을 때에 이 구간 이탈할 때 잡던가, 이 구간에서 반등 나오는 걸 잡던가, 요런 식의 그림을 봐야 된다라는 거죠. 지금 사실 뭐 저항은 계속 걸리겠지만 어, 이평선이 지금 모여 있어요. 이전에는 이 세 개만 모여 있다고 한들 지금은 이백일 선까지도 내려와서 같이 모여 있는 상황이고, 남은 건 사백팔십 평선만 남아 있는 상태인데 아래로 흘려주는 모양도 갖고 있고, 오늘 하루 종일 한 이삼백 불 정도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네 시간 봉으로 한번 또 볼게요. 네 시간 봉으로 봤을 때, 어, 이러한 움직임으로 보여준다고 하면 harmonic 패턴 지금 봐왔던 게 깨지겠죠. 만약에 하락 이탈을 해준다고 하면 얘가 하락 이탈을 할 수 있는 가능성. 자, 첫 번째로 상승 이탈의 가능성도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유가 뭐냐. 자, 하락이 고점에서 최고점에서 직전에 최고점이죠. 얘가 최고점에서 하락을 했던 시점이, 자, 계단식의 하락이 계속 나왔어요. 나오고 지금 이 구간에서 이탈을 하기 시작을 한 건데, 자, 이렇게 해석을 해서 얘로 판단을 하게 되면 지금 이 구간이 지지가 받으면서 올라갈 수 있는 구간이에요. 그쵸? 상승세로 전환을 해서 이 부분까지도 걸치고 또 이 부분까지 걸치고 올라간다고 하면 뭐 harmonic 패턴의 가능성이 있겠지만, 지금 가능성으로 본다 하면, 자, 이 구간에서 닿고 이 구간에서 지금 단, 닿은 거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이탈을 보여주던가 아니면 다시 한번 한 파동이 더 남아 있을 수 있다라는 건데, 그렇게 되면 이 까만 선이 쭉 내려와서 여기서 또 횡보하면서 이 구간에서 이탈을 할 수가 있고, 이런 식의 패턴이 만들어진다는 건데, 그렇게 되면 자, 요런 식의 패턴이 돼버린단 말이죠. 그러면은 패턴 자체가 맞지가 않아요. 성립이 안 돼버리니까, 물론 가능성을 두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렇게 되면 정말 큰 그림으로 볼 수밖에 없어요. 이 그림 자체가 이 채널 값도 그렇고 다 깨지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판단을 한다고 하면, 자, 여기서 이 그림에서 지금 이 구간 이탈해서 retest를 거친다고 판단을 하고 내린다는 건데, 어, 사실 경제 메타를 좀 신경을 쓰는 편은 아니지만은 경제적으로 봤을 때에 어, 인플레이션도 잡히지가 않았고 금리는 계속해서 오를 가능성이 훨씬 더 크고 있고 달러에 대한 걱정도 있는 상황에 어, 여러 가지 상황을 종합을 했을 때 경제적인 상황이 힘들면 사람들이 시장 참여를 하게 돼 있어요. 투자를 안 하던 사람들도. 그렇게 되면 이 시장 안에 돈이 이렇게 몰리기 때문에 그러면 뭐 주식 시장도 그렇고 코인 시장도 그렇고 다시 한번 뭐 불장이 찾아올 수도 있겠죠. 근데 너도 나도 참여를 한다고 하면 여기서 다시 한번 상승을 할 수 있는 구간이 나와줘야 되는데, 그렇게 된다 하면 이 harmonic 패턴대로 나와주는 그림이 나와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상승 가능성을 보시고 이 구간에서 이탈하는 거를 좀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계신데 지금 현재 흐름으로 본다고 하면 만약에 이 구간에서, 지금 이 구간이죠. 저희가 있는 구간이 지금 이 구간에서 하락을 보여준다 하면서 이 저점을 갱신을 한다. 그러면 이 그림에 대한 retest만 거쳐서 내리는 그런 모양을 보여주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직전에 저점보다 올해 최저점이었죠. 이 저점보다 훨씬 더 쏟을 가능성이 있어요. 이 구간 이탈할 때 잡아도 그렇고, 이 구간 이탈할 때 잡아도 그렇고, 이 구간 이탈할 때도 잡아도 그런데, 이 구간 이탈할 때부터나 이 구간 이탈할 때 근접을 해올 때 이 중간 라인에서는 현물도 좀 운용을 같이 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겠죠. 근데 사실상 또 그림에 대한 패턴으로 본다고 하면, 자, 또 설명을 드릴게요. 요런 구간으로 가정을 하고 요렇게 나와서 여기에 이탈을 싣고 눌림을 주고 상승을 한 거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계속 보는 패턴이 요 패턴 있죠. 여기 이탈, 눌림 후에 상승, 그리고 이전에 박스권 라인, 이 라인까지 지금 온 거란 말이에요. 이 구간에서 지금 저항 맞고 내린다는 건데, 더 올리기 위한 내림인지 아니면 더 내리기 위한 그냥 저항인지, 이거는 계속 계속 판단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만약에 여기 구간을 돌파를 한다고 하면 진짜 뭐 둘도 없는 불장이 오겠죠. 근데 그럴 가능성은 지금 당장에는 좀 없다고 보고, 종합적인 그림에 대한 패턴의 해석이니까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녹화 드리는 동안에도 지금 봉 상태가 이미 하락 브레이크는 걸리고 있어요. 지금 망치형 캔들이 나왔고, 어, 이게 날봉인데 일일봉입니다. 일봉이고, 이 망치형 캔들이 나왔죠. 꼬리 여기 있고 몸통 여기 있고. 근데 다시 한번 올리지도 못하고 지금 여기는 브레이크 캔들이 나왔죠. 이걸 저는 브레이크라고 좀 판단을 해요. 하락 망치형으로도 보실 수 있는데 저는 그렇게 보지는 않고, 여기서 다시 한번 올릴 수도 있고, 그러니까 내일이나 내일 모레에 대한 추세가 아마 이 추세선의 이탈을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한 파동이 더 남으면 이렇게 내려가는데, 그러면 이 파동이 길어져요. 그럼 여기서 또 한 파동 남아서 올라갈 수도 있고 눌려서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면 직전에 저점인 이십오 케이 부근, 뭐 이십오 케이 초반 이 부분까지 이십사 케이죠. 이십사 점 구 이 정도까지도 내릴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거든요.
만약에 그렇게 되면 이 구간에서 여기 구간 이탈하면 여기도 타점이 될 거고, 여기 반등 노리는 타점도 될 거고, 좀 쉽게 쉽게 생각을 하면서 내가 아는 구간이 왔을 때에 진입을 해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계속 설명을 드리는 거지만은 항상 익절 라인에서 나와야 된다라는 걸 좀 중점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고, 자, 네 시간 봉으로 봤을 때도 뭐 여기까지 캔들이 이 추세선 라인까지 오려면은 토요일 새벽이나 토요일 오후 뭐 한 일곱 시 그쯤이나 일러야 내일 낮이겠네요. 내일 낮 정도면은 뭔가 추세가 나온다는 건데, 낮부터 오후까지는 조금 추세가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고, 하루 종일 찔끔찔끔 올린 것보다 내리는 게 더 힘이 센 이유는 이평선이 아래로 흐르고 있고, 자, 이평선의 이격도가 여기선 세 개가 계속 뭉쳐 있었지만은 이젠 네 개가 뭉쳤어요. 그죠? 그리고 일로 이렇게 흐를 수도 있고 아래로 흐를 수도 있는데 이평선도 같이 내려오고 있으니 만나는 구간이 분명히 있단 말이죠. 그럼 우리가 추세선 이렇게 그어봤을 때 곧 만나는 시점이 온단 말이죠. 그럼 거기서 횡보를 하다 눌려서 올라가든 다시 한번 하락을 하든 어떠한 패턴을 만들어 줄 테니까 그때 진입을 하셔도 좋고, 뭐 단기적으로 접근을 하셔도 이런 방법이 있다라는 겁니다. 어, 뭐 오늘 그래도 좀 수익적으로 마무리가 돼서 내일도 일단은 좋은 구간 나오면은 설명을 드릴 거고요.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링크 통해서 말씀 주시면 됩니다.